고등학교 1학년 교과서 YBM 박준언 Lesson 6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6과의 본문 1을 하기 전에 먼저 6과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어법 포인트는 어떤 건지 한번 보고 갈게요. 자, 왜냐하면 이게 이제 서술형이랑 관련돼서 시험에 나오기도 하니까. 먼저 첫째, 뭐가 나오냐면 had PP가 나옵니다. Had PP, have PP 아니에요. 현재 완료 아니고 had PP, 과거 완료입니다. 자, 과거 완료는 쓰이는 게 이렇게 두 가지로 쓰일 수 있어요. 첫 번째 경우에 언제 쓰이냐면 대과거에서부터 과거까지 걸쳐서 발생한 일을 나타낼 때 이렇게 쓰거든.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자, 대과거, 과거, 뭐 현재 이렇게 있습니다. 자, 대과거는 과거보다 한 단계 더 과거를 대과거라고 표현하는데, 근데 사건이 일이 대과거에서 발생을 해서 얘가 과거에 끝이 났어. 그런 경우 있을 수 있잖아. 일주일 전부터 그렇게 시작을 해서 어제 마무리를 했습니다. 라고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대과거에서 시작해서 과거에 마무리 짓죠. 그럴 때 우리 동사 자리에 뭐라고 쓰냐 하면 had pp라고 적는 거지. 됐죠? 그렇게 쓰이는 거 1번의 경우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 과거보다 더 과거, 즉 대과거 시점을 나타낼 때 쓴다라고 하는 거는 무슨 말이냐면 이거야. 자, 시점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대과거 시점이 있고 과거 시점이 있어. 그지? 그러면 그 시점이 있다라는 거는 그 시점에 맞는 동사를 적어줘야 되는 거잖아. 근데 우리가 과거 시점을 나타내려고 하면 그냥 동사를 어떻게 표현하면 돼? 뒤에 ed를 붙여주면 이제 아, 얘는 과거에 발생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지. 근데 과거보다 한 단계 더 과거인 대과거를 표현해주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 ed에다가 다시 ed를 붙이거나 할 수 없잖아. 그때 우리 had pp 라는 거를 적어주면 아, 얘는 대과거에 발생한 거구나 라는 걸 알게 되는 거지. 그래서 한 문장 속에 이렇게 had pp와 ed가 함께 존재한다 라고 했을 때 그때 뭐가 먼저 발생한다? Had pp가 먼저 발생했고 그 다음에 ed가 발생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렇게 1번과 2번 이럴 때 쓰인다라는 거 had pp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후치수식하는 이제 과거 분사 PP죠, PP. 됐죠? 사실은 PP가 있고 ing 현재 분사가 있겠지. 근데 PP는 언제 쓰고? 수동일 때 쓰고 ing는 능동, 진행 하고 있는 중이다 라는 능동 진행일 때 ing를 쓰는 거지. 그래서 어법 문제로 좀 잘 나올 수도 있어요. PP인데 ing를 쓴다든지 ing인데 PP를 쓴다든지. 자, 근데 우리 교과서에서는 PP가 나오고 그 중에 앞에서 꾸며주는 게 아니라 뒤에서 꾸며주는 거. 자, 즉 이렇게 돼 있는 거지.
꾸밈을 받는 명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pp가 나와. 단어가 두 개 이상이라는 거지. 뒤에서 꾸며준다라는 거는 길어지니까 뒤에서 꾸며주는 거겠죠. 이렇게 꾸며주는 그러한 과거 분사가 나온다라는 건데, 자, 그러면 여기에는 왜 ing가 아니라 pp를 쓰는 건가요? ing 아니고 pp 쓴다는 이유는 이 꾸밈을 받는 명사 입장에서 당하는 거라는 거지. 이 명사가 이 동작을 당하는 거야. 그래서 pp 되어지는 명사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됐죠? Ing는 이 명사가 이 동작을 직접 하는 거일 때 ing고 pp는 당하는 거야. 그래서 이 명사 입장에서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직접 하는 건지 당하는 건지. 그리고 능동일 땐 은, 는, 이, 가로 해석을 하고 pp면 수동이면 을, 를 이라고 해석하는 거 아시죠? 수업 시간에 했습니다. 자, 그래서 수동이다. 그러면 pp를 써서 뒤에서 꾸며주는 거. 요게 바로 후치수식입니다. 자, 그러면 grammar point 했으니까, 어법 포인트 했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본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 이번에 배우는 본문 제목은 Yena's 2 weeks in Peru라고 해가지고 페루에서의 예나의 2주. 그지? 예나가 2주 동안 페루로 여행을 갔나봐. 그런 여행기인 것 같아요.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ast summer, I learned about the Inca project in Peru. 자, 지난 여름에 나는 알게 되었죠. 뭐에 대해서? 페루에서 하는 잉카 프로젝트에 대해서 알게 되었죠. 근데 while 뭐 하는 동안에 알게 되었어? I was researching. 내가 조사하는 동안 알게 되었어. 근데 조사하는데 뭘 조사합니까? 지금 목적어 자리에 어떤 형태가 왔습니까? 의, 주, 동 형태 온 거 보이십니까? 의, 주, 동. 그죠? 어떻게 내가 보낼지, 뭐를? 내 여름 방학을, 그것도 in a meaningful way, 의미 있는 방식으로다가. 자, 의미 있는 방식으로 내 여름 방학을 어떻게 내가 보낼 수 있을까를 조사하는 중에 내가 페루에서 하는 잉카 프로젝트에 대해서 알게 됐어요 라고 하는 거지. 자, 그러면서 그 프로젝트의 목표에 대해서 이제 얘기할 건데, 자, 요거 필기하는 족족 제가 지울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면서 그렇게 들어주세요. 자, 이 프로젝트의 목표는 is 바로 뭐 하는 건데, 지금 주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 온 거지. 그러면 뭐뭐 하는 것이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물론 동명사가 와도 괜찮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목표는 바로 뭐 하는 건데, preserve, 보존하는 거래. 잉카의 고고학적 사이트 하면 장소니까 고고학 유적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자, 페루에 있는 잉카의 고고학 유적을 보존하는 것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그래서 I decided to participate in the project. 자, 나는 결심했죠. Participate in 하면 참여하다, 참가하다.
이런 뜻이고요. 자, participate in이랑 바로 밑에 나오는 take part in이랑 똑같은 말이야. 둘 다 다 자주 쓰여요. 그래서 둘 다 알고 계세요. 되게 중요한 숙어 표현입니다. 자, 그래서 나는 뭐 하기로 결심했다고요? Participate in the project. 그 프로젝트에 참여하기로 결심했습니다. Since, 여기에서 since는 뭐뭐 이후로라는 뜻이 아니라 뭐뭐 때문에, 왜냐하면 이라는 because, as 똑같은 말이에요. 됐죠? 접속사. 자, 왜냐하면 그 프로젝트가 나에게 무엇을 줄 거기 때문에, 나에게 기회를 줄 거기 때문에. 근데 기회긴 기회인데 어떤 기회래? Both A and B. A와 B 둘 다의 기회를 줄 거래. 자, 어떤 기회래? Travel, 여행하는 기회도 줄 거고요. 그 다음에 B, take part in, 참여하다라고 했죠. 실제 고고학 dig 하면 땅 파는 거거든. 그러니까 발굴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실제 고고학의 발굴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나에게 줄 거기 때문에 내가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됐죠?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문단을 한번 해볼게요. 자, even though I was excited about the project, I was also nervous because I had never before traveled alone to such a distant place. 자, 요 문장 빨간색인 거는 서술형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그렇겠죠. 자, even though, 비록 주어가 동사이지만, 비록 뭐가 뭐 하지만, 내가 그 프로젝트에 대해서 굉장히 흥미를 느꼈지만, 흥미를 느끼는 거는 당하는 거라 했습니다. 수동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was excited 수동태가 오는 거고 ing 오시면 안 되고요. 비록 내가 그 프로젝트에 흥미를 느꼈지만, 그렇지만 나는 또한 되게 긴장했어요. 왜냐하면 내가 이거 보이십니까? 자, had traveled. 그죠? 이거는 과거 완료. 지금 얘가 흥미를 느꼈고 그렇지만 긴장을 한 거는 얘 지금 다 과거지. 그지? 과거에 다 긴장하고 그 다음에 흥미를 느끼고 했지만 사실 그 이전에, 그 프로젝트를 알기 이전에, 과거보다 더 이전에, 그지? 그러니까 had pp가 오겠죠. 더 이전에 나는 뭐 해본 적이 없다는 거야? 여행을 해본 적이 없대. 혼자서. 혼자서 travel도 해본 적이 없어. 한 번도. 근데 어디로? Such a 형명. 얘들아, such a 형명. 요거 순서 기억하세요. A 또는 an이 오고 그 다음에 형용사가 오고 그 다음에 명사가 오는 거야. 결국에는 이 명사를 강조하려고 쓰는 거야. 굉장히 뭐뭐한 명사, 아주 뭐뭐한 명사. 그렇게 먼 장소, 매우 먼 장소를 혼자서 그렇게 여행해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기 때문에 흥미를 느끼면서도 되게 좀 긴장을 했었다라고 합니다. 됐죠? 요거 had pp 온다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아, 대과거에서부터 과거까지 얘기잖아.
대과거에서부터 내가 그 프로젝트를 알게 된 과거까지. 됐죠? 자, 그 다음 The site of the dig was near Cusco. 자, 그 다음 필기한 것도 다 지울게요. 자, 그 발굴의 장소는 was 어디 있었어? 쿠스코 근처에 있었어. 근데 쿠스코가 뭐예요? 동격으로 설명을 해줍니다. 쉼표가 동격을 나타내 주니까. 자, 도시긴 도시인데 어떤 도시야? 관계 대명사가 꾸며주죠. 주격 관계 대명사가. 한때는 once, 한때는 was the capital of the Inca Empire. 잉카 제국의 수도였었던 그러한 도시인 쿠스코 근처에 있었고요. 그리고 그 쿠스코는 그 쿠스코에 대해서 이제 수식하는 거야. 얘가 지금 형용사거든. 그 쿠스코는 안데스 mountain, 안데스 산맥 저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 traveling to Cusco was not easy. 뭐 하는 것은? 자, 쿠스코로 여행하는 것은 동명사 주어죠. 그러니까 단수가 왔습니다. 자, 쿠스코로 그렇게 여행하는 것은, 이동하는 것은 not easy, 쉽지 않았어요. I had to change flight twice. Once in Los Angeles, California, and again in Lima, Peru. 자, 나는요, had to 뭐 해야만 했는데 twice, 두 번이나 비행기를 갈아타야만 했었대. 자, 두 번 비행기를 갈아타는데 그 두 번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줄 거야. 한 번은 캘리포니아 주에 있는 로스앤젤레스에서 갈아탔고요. And again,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페루 리마에서 갈아탔대. 그렇게 두 번을 비행기를 갈아탔습니다. 근데 뭐 하기 전에 마침내 arriving. 자, 여기에서 before ing 되는 거죠. 자, 얘를 분사 구문으로 보셔도 되고, 그러면 접속사가 되는 거지, before이. 아니면 before를 뭐 전치사로 생각했다면 얘를 동명사로 보셔도 되고, 어쨌거나 ing는 맞습니다. 쿠스코에 마침내 도착하기 전에 이렇게 비행기를 두 번이나 탔고요. 그리고 내가 한국을 left 떠난 지 32시간이 지나서 그렇게 쿠스코에 도착했다라고 합니다. 굉장히 긴 여정이죠. 자, 그러면서 in 쿠스코에서는요 하면서 이제 쿠스코에 도착했어. 자, 쿠스코에 도착했더니 In Cusco, the local staff welcomed me with a warm Buenos Dias. 자, 쿠스코에서는 그 지역에 있는 스태프가 나를 환영했죠. 따뜻한 인사말로. 뭐 요거는 안녕하세요라는 의미더라고요. 자, 안녕하세요 예나라고 하면서 따뜻한 말로 환영해줬어요.
그리고 the director introduced me to the other international volunteers. 그리고 그 디렉터는 나를 소개해 줬어요. 누구한테? 다른 국제적인 그런 자원봉사자들에게. 근데 국제적인 자원봉사자인데 어떤 자원봉사자야? 관계 대명사 who가 꾸며주죠. Arrived at the same time. 동시에 도착한, 같이 도착한 다른 나라에서 온 자원봉사자들한테 인사를 시켰고요. 그리고 they came from many different countries. 자, 그들은 국제적인 자원봉사자들이겠죠. 그 자원봉사자들은요, 많은 다른 나라에서부터 왔어요. 뭘 포함해서? 영국이나 캐나다나 미국이나 벨기에를 포함해서 되게 여러 나라에서부터 왔어요. 되는 거지. 됐죠? 자, 본문 1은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